여러분, 안녕하세요. 역사 속으로 떠나는 흥미진진한 시간 여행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들여다볼 인물은 고려 역사상 가장 논란이 많고 어쩌면 가장 비극적인 운명을 지녔던 왕, 바로 충혜왕입니다. 흔히 우리는 그를 폭군이나 방탕한 군주로만 기억하곤 하죠. 하지만 과연 그게 그의 삶 전체를 아우르는 진실일까요? 한 젊은 왕이 짊어져야 했던 왕좌의 무게, 거대한 시대의 압박, 그리고 그 안에서 피어난 개인적인 욕망과 사랑 사이에서 처절하게 갈등했던 그의 진짜 이야기는 무엇이었을까요? 단순히 악행을 저지른 군주로만 치부하기엔 그의 삶 속에는 복잡한 인간적 고뇌와 피할 수 없었던 비극적 선택의 드라마가 숨겨져 있습니다. 고려 말, 원나라의 간섭이라는 특수한 시대 배경 속에서 한 청년이 왕으로서 겪어야 했던 압박과 유혹, 그리고 그가 결국 택한 길이 어떤 파멸을 불러왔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의 이야기는 비단 과거의 한 페이지에 머물지 않고 오늘날 우리에게도 많은 질문을 던져줄 겁니다. 자, 그럼 시간의 문을 열고 고려말 혼돈의 시대로 함께 떠나볼까요? 이야기는 충혜왕이 왕좌에 오르던 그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천삼백삼십 년, 아직은 어린 나이였던 왕은 불안한 눈빛으로 즉위식에 임했을 겁니다. 화려한 용포를 입고 고독한 왕좌에 앉아 있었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기대보다는 현실의 무거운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을 겁니다. 그가 왕이 되기 전에는 어쩌면 자유로운 청년의 삶을 꿈꿨을지도 모르죠. 하지만 왕위에 오르는 순간 그의 어깨 위에는 거대한 고려의 운명이 얹혔습니다. 당시 고려는 그야말로 사면초가였습니다. 북방의 거대한 제국, 원나라의 압도적인 간섭 아래 놓여 있었으니까요. 원나라의 사신들이 고려 궁궐에 나타날 때마다 그들의 표정에는 이압감이 가득했을 겁니다. 웅장하지만 서늘한 원나라의 궁정에서 고려의 사신들은 늘 초라하고 왜소해 보였겠죠. 고려는 자주적인 국정을 펼치기 어려웠고 왕의 교체조차 원나라의 승인이 필요한 실정이었습니다. 왕실은 끊임없이 원나라의 공녀와 환관을 보내야 했으며 이는 고려 백성들에게 엄청난 고통으로 다가왔을 겁니다. 대외적으로는 원나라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져 있었지만 대내적으로는 또 다른 혼란이 고려를 갉아먹고 있었습니다. 바로 권문세족이라 불리는 거대한 세력들이었습니다. 이들은 막강한 경제력과 정치적 권력을 바탕으로 왕권을 위협하고 백성들을 수탈하며 자신들의 배를 불렸죠. 개경에 저작거리는 겉으로는 활기가 넘쳤을지 모르지만 그 이면에는 백성들의 불안한 표정과 권문세족의 위세에 눌린 한숨소리가 가득했을 겁니다. 왕의 권위는 땅에 떨어졌고 나라의 기강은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린 충혜왕은 과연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었을까요?
왕좌에 오르기 전에는 어쩌면 이상적인 군주의 모습을 꿈꿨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를 기다리고 있던 현실은 녹록지 않았습니다. 원나라의 강력한 압박과 내부 권문세족의 횡포 속에서 그는 왕으로서의 불안정한 입지를 실감했을 겁니다. 왕권 강화를 위한 어떤 시도를 하더라도 그 앞에는 거대한 장벽들이 가로막고 있었을 테니까요. 과연 이 젊은 왕은 이 혼돈 속에서 자신만의 길을 찾아낼 수 있을까요? 아니면 시대의 격랑에 휩쓸려 또 다른 비극을 만들어낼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왕으로서의 책임감과 인간적인 욕망 사이에서 갈등하는 충혜왕의 모습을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지난 이야기에서 불안정한 왕좌에 앉아 시대의 격랑에 맞서야 했던 어린 충혜왕의 모습을 그려보았죠. 원나라의 강력한 압박과 권문세족의 횡포 속에서 과연 그는 어떤 길을 선택하게 될까요? 왕으로서의 막중한 책임감과 한 인간으로서의 솔직한 욕망 사이에서 처절하게 갈등하는 그의 이야기가 지금부터 펼쳐집니다. 왕위에 오른 젊은 충혜왕은 아마도 자신만의 이상적인 군주상을 꿈꿨을 겁니다. 고려의 자주성을 지키고 무너진 왕권을 바로 세우려는 야심을 품었을지도 모르죠. 실제로 그는 즉위 초 원나라에 의해 폐지되었던 정동행성 이문소를 다시 설치하려 시도하는 등 왕권 강화를 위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앞에는 거대한 산들이 버티고 있었죠. 고려의 모든 권력을 움켜쥐고 있던 권문세족들은 뿌리 깊은 나무처럼 왕의 손길이 닿는 곳마다 강력한 저항으로 맞섰습니다. 왕의 명령은 종종 묵살되었고 개혁의 시도는 번번이 좌절되기 일쑤였죠. 어두운 궁궐 서재에 홀로 앉아 쌓여가는 상소문들을 보며 그는 아마도 깊은 고독과 무력감을 느꼈을 겁니다. 허울뿐인 왕좌에 앉아 실질적인 권한은 행사할 수 없는 자신의 처지를 한탄했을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좌절감은 젊은 왕을 다른 곳으로 이끌었습니다. 왕으로서의 권위를 세우는 일이 너무나 버겁고 고통스러웠던 그는 어쩌면 자신에게 진정한 힘이 없는 현실에서 벗어나고자 했을 겁니다. 그래서 그가 찾은 출구는 바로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인간적인 욕망이었죠. 그는 점차 국정보다는 개인적인 향락에 빠져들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당대 사회의 도덕적 규범을 넘어선 그의 여성 편력은 많은 이들의 입방아에 오르내렸습니다. 왕의 침전은 화려하지만 비밀스러운 공간이 되었고 그곳에서 그는 왕의 무거운 책임감을 잠시나마 잊으려 했을 겁니다. 사랑에 대한 그의 집착은 때로는 광기 어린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했죠. 물론 이러한 그의 행보가 단순한 방탕이라고 비난받아 마땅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억압된 왕권과 불안정한 정세 속에서 그가 찾으려 했던 유일한 안식처였을지도 모른다는 해석도 가능합니다.
강력한 원나라의 간섭과 내부 권문세족의 횡포 속에서 진정한 왕으로서의 권한을 행사할 수 없었던 그가 개인적인 영역에서라도 자신의 존재감을 확인하고 싶었던 것은 아닐까요? 고독한 왕좌에서 벗어나 누군가에게는 온전히 자신을 내어줄 수 있는 존재가 되고 싶었던 인간적인 갈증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왕의 이러한 개인적인 욕망과 일탈은 왕으로서의 책무와 정면으로 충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국정은 더욱 혼란에 빠졌고 왕실의 권위는 땅에 떨어졌습니다. 신하들은 팽팽한 정전회의에서 왕에게 간곡히 간언했지만 그의 귀에는 더 이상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저잣거리 백성들 사이에서는 왕의 행실에 대한 수군거림이 끊이지 않았고 이는 곧 왕실에 대한 불신으로 이어졌죠. 왕의 개인적인 비극이 국가적인 위기로 번지는 순간들이었습니다. 과연 충혜왕은 이 엇나간 욕망의 굴레에서 벗어나 진정한 왕의 길을 걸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시대의 격랑에 휩쓸려 파멸의 길로 치닫게 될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그의 선택이 불러올 돌이킬 수 없는 결과들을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지난 이야기에서 충혜왕의 개인적인 욕망이 왕으로서의 책무와 정면으로 충돌하며 국가적인 위기로 번져가는 과정을 살펴보았죠. 이제 그의 엇나간 선택들이 돌이킬 수 없는 파멸의 길로 치닫는 비극적인 전환점에 다다른 순간들을 더 깊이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어쩌면 왕좌의 무게와 거대한 시대의 압박 속에서 잠시나마 숨통을 트려 했던 그의 일탈은 이제 통제불능의 광기로 변모하며 거대한 폭풍을 불러오고 있었던 것일까요? 궁궐 안팎에서는 왕의 무분별하고 방탕한 행실에 대한 소문이 걷잡을 수 없이 퍼져나갔습니다. 연이은 기행과 도를 넘는 사치, 그리고 문란한 사생활은 백성들의 입에 오르내리며 왕실에 대한 존경심을 뿌리째 흔들었습니다. 저잣거리에서는 왕을 향한 비난과 조롱의 목소리가 끊이지 않았고, 이는 곧 왕실의 권위가 마치 허물어져가는 낡은 성벽처럼 위태롭게 무너져 내리는 결과를 낳았죠. 왕은 더 이상 백성들의 마음속에 존재하는 든든한 군주가 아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틈을 노리던 외부 세력에게 더할 나위 없는 명분을 제공했습니다. 바로 고려를 속국으로 여기며 늘 간섭의 기회를 엿보던 강력한 원나라였죠. 원나라의 사신들이 고려 궁궐에 당도한 날, 그들의 표정에는 냉혹한 단호함과 함께 고려 왕실을 향한 노골적인 경멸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그들은 위압적인 태도로 고려의 왕을 향해 거침없이 질책했으며 그들의 간섭은 이제 단순한 압력을 넘어 직접적인 통치를 예고하는 듯했습니다. 초췌한 얼굴로 고개를 숙인 채 그들의 꾸짖음을 듣는 충혜왕의 모습은 한때 고려의 최고 권력자였던 그의 위상이 얼마나 처참하게 추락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왕의 개인적인 욕망과 방탕이 결국 원나라에게 고려 내정에 개입할 결정적인 빌미를 제공한 셈이었죠. 왕실 내부 또한 배신과 암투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졌습니다. 왕의 실추된 권위는 충신들의 등 돌림을 불러왔고 권력의 눈먼 세력들은 왕을 몰아내기 위한 노골적인 음모를 꾸미기 시작했습니다. 어두운 밤, 궁궐 깊숙한 곳에서는 왕의 몰락을 위한 밀담이 오갔고 한때 그를 따르던 이들마저도 이제는 등을 돌려 새로운 권력의 줄을 잡으려 했으니 왕의 주변은 점점 더 고립되어 마치 사막 한가운데 홀로 남겨진 것처럼 쓸쓸해져 갔습니다. 자신의 안위를 염려하는 이는 아무도 없었고 왕은 철저히 혼자가 되어버렸습니다. 결국 충혜왕의 통제 불능 상태에 이른 욕망과 그로 인한 극심한 국정 혼란은 원나라의 직접적인 개입을 초래하고 맙니다. 원나라는 더 이상 충혜왕을 고려의 왕으로 인정할 수 없다는 명분을 내세워 그를 폐위시키기에 이르죠. 왕으로서의 모든 권위를 박탈당한 채 폐위된 왕은 홀로 쓸쓸히 유배길에 오르게 됩니다. 매서운 바람이 휘몰아치는 눈 덮인 황량한 길 위에서 차가운 쇠사슬에 묶인 채 초라한 행색으로 끌려가는 그의 뒷모습은 그 어떤 화려했던 시절보다도 더욱 비극적인 모습으로 다가왔을 겁니다. 그의 발걸음마다 깊은 후회와 절망이 묻어나는 듯했죠. 한때는 옥좌에 앉아 고려라는 거대한 나라를 다스리던 젊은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는 모든 것을 잃고 차가운 바람 속에서 자신의 파멸을 온몸으로 받아내야 했습니다. 저잣거리 백성들은 그의 몰락을 보며 탄식했지만 어떤 이들은 무관심한 표정으로 그저 스쳐 지나갔습니다. 어쩌면 그들에게 충혜왕은 이미 오래전부터 왕이 아니었을지도 모르죠. 개인의 욕망이 국가적 위기와 맞물려 결국 파멸을 자초하는 비극의 정점이었습니다. 왕이라는 지위가 얼마나 허망할 수 있으며 거대한 시대의 압력 속에서 한 개인이 어떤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지는 순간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의 눈빛에서 느껴지는 후회와 절망, 그리고 체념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듯합니다. 그렇게 왕좌에서 끌려내려온 충혜왕은 차가운 유배길에 오를 수밖에 없었죠. 왕이라는 이름표를 떼고 모든 권위를 상실한 채 쓸쓸히 홀로 황량한 길을 걷는 그의 뒷모습은 그 어떤 화려한 왕관보다도 무거운 상실감을 보여주는 듯합니다. 그를 따르던 이들은 하나둘 등을 돌렸고 백성들의 시선 속에는 안타까움보다는 무관심이 혹은 냉소가 더 진하게 드리워져 있었을까요? 과거의 영화는 한순간의 꿈처럼 사라지고 오직 차가운 현실만이 그를 짓누르는 듯했습니다. 마치 벌거벗겨진 채 세상의 비난을 온몸으로 받아내야 하는 운명처럼 말이죠. 원나라의 강압적인 힘 앞에서 한때 고려의 왕이었던 그는 이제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의 유배는 단순한 지리적 이동이 아니라 한 인간의 자아와 존엄성이 철저히 파괴되는 과정이었을 겁니다. 쇠사슬에 묶인 채 혹은 감시의 눈길 속에서 고독하게 걸어갔을 그의 발걸음마다 얼마나 깊은 회한이 서려 있었을지 상상만으로도 가슴이 먹먹해지는 순간입니다. 결국 충혜왕은 유배지인 원나라의 압강에서 쓸쓸히 생을 마감합니다. 스물아홉이라는 젊은 나이에 왕으로서의 삶은 비극으로 얼룩졌고 마지막 순간까지도 그를 지켜주는 이는 아무도 없었던 것처럼 보입니다. 황량한 바람만이 휘몰아치는 낯선 땅에서 병든 몸을 이끌고 맞이한 그의 마지막 숨결은 과연 어떤 의미였을까요? 어쩌면 그에게 죽음은 오랫동안 자신을 짓눌러왔던 왕관의 무게와 시대의 압력으로부터 벗어나는 유일한 해방구였을지도 모릅니다. 그의 죽음 소식이 고려에 전해졌을 때 궁궐에는 무거운 침묵이 흘렀을 겁니다. 그러나 그 침묵은 슬픔보다는 안도감에 더 가까웠을지도 모르죠. 혼란스러웠던 고려는 또다시 새로운 왕을 맞이했고 충혜왕의 파란만장한 삶은 역사 속에 하나의 비극적인 기록으로 남겨지게 됩니다. 후대 사관들은 묵묵히 붓을 움직여 그의 행적을 기록했지만 그 기록 속에는 왕으로서의 실정뿐만 아니라 격변하는 시대 속에서 방황했던 한 청년의 복잡한 내면까지 모두 담아낼 수는 없었을 겁니다. 충혜왕의 삶과 죽음은 단순한 개인의 비극을 넘어 고려말 원나라 간섭기라는 혼란스러운 시대의 단면을 고스란히 보여줍니다. 왕권은 허약했고 권문세족은 탐욕스러웠으며 백성들은 고통받았죠. 이런 상황 속에서 젊은 왕이 개인적인 욕망과 왕으로서의 책무 사이에서 얼마나 치열하게 갈등했을지 우리는 어쩌면 너무 쉽게 그를 폭군이라는 이름으로 단정 지었던 것은 아닐까요? 그의 이야기는 역사가 단순히 선과 악으로 나뉘지 않으며 인간의 나약함과 욕망이 어떻게 거대한 역사의 흐름을 비틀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충혜왕을 폐류나 혹은 폭군이라는 불명예스러운 이름으로 기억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삶은 왕권이라는 거대한 굴레와 개인적인 사랑, 그리고 시대적 혼란 속에서 한 청년이 겪어야 했던 고뇌와 선택의 결과였음을 다시 한번 상기해야 할 것입니다. 그가 택했던 길이 결국 파멸로 이어졌을지라도 그 결정 뒤에는 복잡다단한 인간적 번뇌가 숨겨져 있었을 테니까요. 그의 비극적인 운명은 우리에게 역사를 입체적으로 이해할 기회를 제공하며 오늘날 우리 사회를 둘러싼 다양한 갈등과 선택의 순간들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에 대한 깊은 성찰을 던져줍니다.
우리는 이 비극적인 왕의 이야기 속에서 인간 본연의 나약함과 시대의 압력이 한 개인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역사는 과거의 이야기에 머무르지 않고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는 법이죠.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역사 속 인물의 숨겨진 이야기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